오늘 방영된 악귀 칠 회에서는 태자귀와 중현캐피탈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밝혀졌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목단은 무당 최만월에 의해 죽임을 당하며 태자귀가 됩니다. 그런데 이목단의 죽음을 사주한 사람이 바로 염혜상의 할아버지인 염승옥과 할머니 나병희였습니다. 중현캐피탈의 창시자인 염승옥은 위기에 처한 회사를 살리기 위해 최만월을 찾아갔고, 최만월은 마을에 있는 아이들 중 둘째를 찾아 굶어 죽기 직전에 죽여서 태자귀를 만들게 되죠. 염승옥은 그 대가로 최만월에게 십억을 주었고, 그 뒤로 중현캐피탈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부업체가 됩니다. 그런데 최만월은 악귀가 이 집안의 가장들과 함께하면서 부를 쌓게 하는 대신 분명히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고 경고했었죠. 결국 목단이는 최만월에게 죽임을 당했고, 목단이의 붉은 냉기를 가진 염승옥은 그 즉시 악귀에 쓰이게 됩니다. 그 악귀는 염승옥의 첫째 아들인 염혜상의 아빠에게로 옮겨갔고, 염혜상의 아빠가 사망하면서 염혜상에게 옮기려 했지만 염혜상의 엄마가 힘겹게 막으면서 그때 같이 동행했던 구강모 교수에게로 옮겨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이 태자귀로 인해 염씨 집안엔 엄청난 부가 따르지만 그 반대로 죽음의 대가도 따르게 되는데요. 아마도 그 대가는 중현캐피탈과 관련된 사람들의 죽음으로 보여집니다. 형사들은 그동안 손목에 자국이 난 채 사망한 사람들의 사건을 파헤치고 있는데요. 리스트에 나온 이들 전부는 중현캐피탈과 관련된 사람들 또는 태자귀의 정체를 파헤치려던 사람들로 보입니다. 중현캐피탈로부터 돈을 받은 무당 최만월부터 기자 및 형사들, 보이스피싱범들도 죽음을 맞이했고, 태자귀를 막으려던 염혜상의 엄마나 구강모 교수 역시 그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죠. 또한 사망자들 중에는 염혜상의 동생인 염혜진과 구산영의 동생도 있습니다. 이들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는 엄마 뱃속의 둘째 아이였죠. 곧 태어날 둘째의 죽음 역시 둘째라는 이유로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태자귀의 복수이자 저주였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태자귀의 다음 타겟은 역시 나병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태자귀는 중현캐피탈과 연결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지만 정작 나병희는 아직까지 살려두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나병희는 목단이가 죽은 모습을 보며 사악한 미소를 지었을 만큼 태자귀의 복수 대상 일 호였을 텐데요. 아직까지 살려둔 이유는 염혜상과 구산영이 자신의 죽음에 대한 비밀을 풀어주기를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 비밀을 풀기 위해선 당시 사건의 주동자였던 나병희의 진술이 중요했죠. 오늘 염혜상은 나병희를 찾아가 그날의 비밀에 대해 전부 듣게 됩니다. 이제 모든 비밀이 풀렸으니 태자귀는 곧바로 나병희를 제거하려 하겠죠. 그동안 수많은 씨씨티비와 경비원들을 배치하며 목숨을 부지해온 나병희지만 모든 비밀이 밝혀진 이상 나병희의 죽음은 시간 문제로 보여지네요. 물론 이 태자귀는 마냥 사람을 죽이는 일에만 흥미가 있는 건 아닌 듯합니다. 태자귀는 구산영의 몸으로 들어간 뒤엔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듯이 구산영에게 여러 힌트를 보여주었죠. 결국 마지막에 구산영과 염혜상이 해야 할 일은 억울한 태자귀의 원혼을 위로해주고 저승으로 보내주는 일인 듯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